파케리야 이거.
여기 있다. 그래.
가방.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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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우리 가 가자. 가방.
네가 나중에 이 드론 붙여줘야지.
아.
있다.
어, 우리 멀다.
어 우리 야, 뭐 노페 가방 하나 집어왔어요.
나 어떻게 빼냐? 아이씨, 나 따라오는데, 씨.
아, 진짜? Q 좀 붙여줘. Q, Q.
여기 있다.
아, 그래?
어? 형 따라가.
아, 확인.
어 여기 여기 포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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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
아, 예, 포탈, 포탈, 포탈 왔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
음 비엠더블유야.
아, 합류했어, 합류했어.
벤츠 아니야.
자리가 너무 안 좋다, 여기.
괜찮아. 쟤네 뭐 포탈 써서 뒤로 뺐어, 한번.
엥?
어 뭐 갑자기 포탈 쓰고 뒤로 빠지던데?
어, 빠지는 분위기였어.
여기서 여기서 한번 찍을까?
어, 내가 찍을게.
어, 방글, 발궁? 걔네? 걔네 발궁?
아,
두 개 찍혔어. 어? 야, 개도포 쪽에서 총소리 나는데?
대덕포 지금 풍선 날라오잖아.
야, 우리 쪽이 뭐야?
뭐야 나한테 박았어.
그래. 매기공.
내 앞에 하나.
하나 기절.
하나 컷.
야, 레이스 개피, 레이스 개딸피.
나왔어.
나이스.
아, 터치해. 여기 있어, 위에, 위에 있어.
어, 피 한 번 나 가볼게.
파케리야 이거.
여기 있다. 그래. 컷.
나이스. 아니 씨, 나, 나 하나 보여가지고 좋다고 박는 게 레전드.
진짜, 와.
여기 보임?
아니, 그니까 내가 걔네 찍을 줄 알고, 찍힐 줄 알고 내가 그 지붕 밑에 숨었거든?
어.
그랬더니 얘네 이제 패시브에 재열이밖에 안 찍힌 거야.
나, 나밖에 안 지켜가지고.
<laughs> 그래서, 야, 이 새끼 찍어!
야, 돼 박아 박아.
하면서 셋이 그냥 했는데 내가
내 머리에 그냥 박치기 했어 그냥. 한 팀인데?
한 번 더 들어갈까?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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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있다.
헬로리스 쪽에 있는 것 같은데?
한, 한 팀이 얘 있다.
하게.
백십칠.
내부 전쟁 할래?
어 이거 줄 타고 갈까 그냥?
그냥, 그냥 줄 타고 가도 되고.
내부전데?
그래?
근데 이- 늦었어.
어.
야, 밴디지. 하나, 하나 밴디지 백십이.
아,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형 나
어이구.
밴디지 백십이.
나 누웠어.
어.
불이해야 돼.
야, 이거. 어, 나왔다.
나 밀었다, 나 밀었다.
너한테.
아, 까비.
아이고.
뛰어!
튀어! <laughs> 튀어, 튀어!
튀어이,
너 잡으러 온다.
포타타!
포탈 타.
균열 포타타! 균열 포타타!
어, 그게 맞아.
튀어이.
왼쪽 에너지실에 있는 듯? 저 오른쪽에도 있다.
왼쪽 짤집 쓰면 되는 거 아니냐?
새 생명에 감사해야지.
아니구나. 왼쪽 짤집 미쳤구나.
여기, 여기 쪽에서 막 싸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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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있네?
파워그리드 있어.
전려마 전려마.
여기 있다.
아, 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오른쪽 뒤. 걔 팔십, 팔십, 걔 팔십.
야. 나 양, 양쪽으로 받고 있어.
하나 크랙.
아.
뒤쪽으로 살짝 빠지면서 해도 돼.
여기, 여기. 얘 짤집 가능?
붙었다, 야, 붙었다, 붙었다.
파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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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형, 뒤에도 오고 있어. 그, 어, 파워그리드 쪽도 오고 있다?
아, 아, 그래? 컷, 컷, 두 명 컷, 두 명 컷, 두 명 컷.
어, 나 피죠.
어, 나도.
재용이 형 약간 빠져서 해야 돼. 그,
학교 하나 쳤어.
어.
내 앞에 하나 있다.
응.
나 회복 중.
발공 혼자 도망갔고 저거.
아. 뒤에 풍선 뭐야?
아, 내 앞에 개피.
발공 발공.
아, 오케이.
얘 애쉬.
확해 당하지 말아봐.
애쉬, 그냥, 그냥 빨고 있다. 빼. 애쉬 혼자야, 애쉬 혼자야.
집안에. 집은 아니네. 나이스.
나이스. 아, 아주 좋다고.
앞으로 앞으로 가도 되고.
아, 여기 시체 좀 빨게, 나. 여기 시체 두 개 있어, 이쪽에.
우리 시체 빨아야 돼.
어, 시체 두 개.
어.
대열이 앞에.
여기, 여기도 있다.
여기.
밴티지다. 아씨. 나 밴티지 태그 당했어.
배티지 하나가 뺐어. 배티지 뺐어.
오른쪽으로?
아, 쭉 빠졌어, 쭉 빠졌어.
왜 아니 그냥 안으로 들어갔어. 안으로 들어갔어.
애들 들어갔어, 들어갔어. 파밍해.
아, 오케이. 난 다 했어. 니, 니 해야 돼.
아. 어?
일 배 줘?
아예 필요 없어.
아, 오른쪽 건물에 있다.
뭐야 오른쪽.
오른쪽 건물. 왼, 왼쪽 먹어보자.
오른쪽 건물에 있고, 아까 왼쪽에서 살리긴 했거든.
어.
근데 쟤네가 쟤네인지 모르겠다.
보색 얘네 보색.
빨가. 뭐야 이거.
와, 저 파이, 화이트 나이트 모임.
위에 싸운다 여기.
아 살짝 볼까? 킬만 볼까?
어, 어. 얘네 근데 우리 냄새 맡고 올 수도 있다. 내 뒤에 보고 있을게. 니네끼리 해봐.
죽었다.
내 뒤에 보고 있을게.
여기 여기 오른쪽. 떨어졌고.
어.
여기 뒤, 여기 뒤.
어.
페파.
얘네 여기 넘어가 있다. 통로, 통로 들어가 있다.
하게.
얘네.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우리는.
어.
쟤네 어, 형 줄 타고 갔다. 저거.
걔네 갔어?
어, 여기로 가보자.
얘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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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어, 우리, 우리 그럼 일단 저 자리 뺏어볼까?
대작 한번 때리고 가자.
살린 거다 이거.
저 왜 싸우고 있냐, 쟤네?
너 뉴캐슬 살린다?
아, 싸우고 있네. 우리도 줄 탈까? 어.
줄 타고
누웠다? 마스티프?
두명 누웠어?
두 명 넣었다. 한 명이 근데 다 잡았네?
어.
앞에?
와 바로 앞에.
옥상에 하나. 얘 빠진다 아예.
어, 하나 컷. 저기, 저기 있다.
얘네 끝났고.
아.
여기로 빠졌어. 여기 여기 히트시드 히트시드 뒤에 히트시드.
하나 컷. 두 명, 두 명 더, 두 명 더.
개피. 하나 컷. 라, 라스트 개피 저거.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아 끝나?
황독, 황독으로 살렸어, 황독으로.
얘네 아픈데 이거?
로우, 끝.
죽었고. 컷, 컷, 컷.
와우, 시체가 어디까지 가.
예예예.
아. 우리 지하 써도 돼. 급하면. 집안에. 집안에 있어.
두명 태어났다. 여기.
어, 오른쪽 줄 소리. 줄 어디로 붙었지? 이 건물인가?
그런.
아니네. 얘네, 얘네한테 가까이 붙은 것 같은데? 건물 안에. 어, 뛰어내리다.
뭐. 개피.
뛰어내렸는데?
뒤에 개피 저거.
어, 뛰어내렸고, 누웠다. 얘네. 야, 야, 교환이야, 교환이야. 가야 돼. 막팀. 교환이야.
궁 있어요?
없어.
지하에 있다, 지하에 있다.
아, 야, 아래. 내 바깥쪽 아래. 살린.
개크래.
끝.
와 아니 마지막에 개많이 남을 줄 알고 안 붙고 뭐 다른 데 보고 있었거든?
어. 세 군데여가지고.
아니 한 팀도 안 옴. 옆에 다 지들끼리 싸워가지고.